민수기 마지막 장입니다. 36장 1절에서 13절 말씀 읽겠습니다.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므낫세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르앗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 뽑아 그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슬로브핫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셨은즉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할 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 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의 희년을 당하여 그 기업이 그가 속한 지파에 첨가될 것이라. 그런즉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 지파의 기업에서 아주 삭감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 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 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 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의 종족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존하게 되어 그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슬로브핫의 딸 말라와 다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그들이 요셉의 아들 므낫세 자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의 종족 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민수기의 마지막 장 오늘 나눕니다. 오늘까지 민수기 말씀을 나누고 내일부터는 이제 로마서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민수기 36장까지 오면서 여러분 참 어렵습니다. 구약의 말씀은 참 이해하기도 힘들고 또한 우리가 따라가기도 참 어렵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그것도 여러 가지 규정들, 또 여러 지파의 이름들, 그 숫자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긴박한 사건들이 일어나는 그런 책보다는 민수기나 신명기나 뿐만 아니라 레위기의 말씀이 좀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저희가 말씀을 나누게 되는데, 마지막도 그래요. 민수기의 마지막 그러면은 이제 가나안이 이 가나안 땅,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가까이 왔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어떤 멋진 전쟁의 승리나 아니면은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내용이나 이런 것들이 기록되어 있으면은 참 극적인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다른 게 아닙니다. 이 므낫세의 이 손자 중에 마길의 아들 길르앗의 자손, 그러니까 요셉의 자손들 중에 이 사람들이 나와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다름이 아니라 우리가 몇 장 전에 그런 말씀을 나누었죠. 그 상속자가 없이 이 모든 남자들이 다 죽은 그 가정이 있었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인데요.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우리는 기업을 받지 못합니까? 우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땅을 차지하지 못합니까? 우리 집안에 남자가 없이 이 집안에 대가 끊어졌는데 어떻게 합니까? 라고 물은 적이 있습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물어보죠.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딸들을 통해서도 대를 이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생각하지 못했던 또 다른 문제가 생긴 거예요. 다름이 아니라 이 슬로브핫의 기업 앞으로 이제 대가 내려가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들이 다 죽으면은 이 슬로브핫 여인들이 그 딸들이 땅을 차지하기는 했는데 그 땅을 이을 대가 끊어지면은 그 땅은 우리가 잃게 됩니까? 다른 여러 민족들과 또 그 지파들과 그 가운데서 우리에게 주어질 땅을 우리가 잃게 되는 게 아닙니까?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것을 모세가 지혜롭게 지파 가운데서 결혼하여서 그 땅을 너희 지파 가운데 유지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물론 복잡하기도 복잡한 내용이지만은 민수기의 마지막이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아니, 민수기의 말씀 또한 하나님께서 이제 40년의 역사, 그 광야가 다 끝이 나는데 좀 더 익사이팅한, 좀 더 우리의 기대에 부합하는 그런 내용으로 마무리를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근데 마지막까지 땅 이야기입니다. 땅 이야기. 왜 그럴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쩌면은 이스라엘에게 이 땅 이야기가 가장 중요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민수기의 절정, 그 마지막 결론도 땅을 분배하는 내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은 한 지파의, 그 지파 가운데도 한 집안입니다. 슬로브핫의 그 집안의 땅이 어떻게 되느냐, 그게 뭐 중요하냐. 그 집 하나가 차지하는 땅이 얼마나 된다고. 그걸 가지고 이 길르앗 자손 종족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이 마지막에 이제는 요단강을 건너가지고 저 땅을 차지해야 되는데 그 마지막까지 모세를 괴롭게 하느냐, 귀찮게 하느냐라고 생각되지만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땅 문제야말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출애굽하게 하시고 그들을 40년 동안 이끄시고 가나안을 차지하게 하신 바로 그 궁극적인 목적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규례와 하나님의 이 계명, 우리는 뭔가 대단하고 큰 것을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땅 문제가, 그 땅이 하나님의 주시는 기업이기 때문에 가장 소중했던 것처럼 어쩌면 우리가 세상적으로 생각하는 그 무엇보다는 신앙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이런 것들이야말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소중하게 여겨야 하는 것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기업, 그렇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영원한 기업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기업이 뭘까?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집인가, 차인가, 사업인가, 아니면은 내가 이루어 놓은 것인가? 세상의 기업을 그런 것이라고 생각을 하죠. 자녀들에게 물려줘야 되는 유산을 우리가 생각할 때 대부분은 세상적인 판단의 기준으로서 우리의 기업을 생각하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 이스라엘에게 가장 중요했던 것은 아직 차지하지도 않았어요. 아직 가나안에 들어가지도 않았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고 약속이었다는 거예요. 약속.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신 약속. 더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내가 너와 내 후손들에게 주리라고 하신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 그 약속 가운데 있는 것이야말로 그들에게는 가장 소중한 것이었고 가장 중요한 것이었기 때문에 오늘 이 민수기의 마지막 부분은 바로 그 지경에 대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 있습니다. 그 기업이 뭐냐? 다름이 아니라 믿음이라는 기업이죠. 우리가 이민자의 삶을 살면서 이 땅에 와서 이룬 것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아니 우리가 하고 있는 많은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더 소중한 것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산이나, 아니 어떤 사람에게는 자신의 자식이 기업이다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은 우리 믿는 사람에게는 가장 중요한 기업이 뭐냐? 바로 신앙이라는 거예요. 신앙.
그 신앙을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줄 수 있도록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영원하신 기업, 우리의 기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 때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하시고 그 기업을 지키고 또한 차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삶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그 중요한 것을 지킬 수 있는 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이스라엘에게는 약속된 땅이 기업이었던 것 같이 우리에게는 신앙이 기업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신앙, 우리 자녀들에게, 그 자녀의 자녀에게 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우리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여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기도 기뻐 받으실 것 확신합니다.